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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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아잉. 풍뇌제 공덱으로 들어가서 불요괴 먼저 자르고 시작하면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다.
어씨, 위험했네. 나이스. 뭐야, 보호가 없네?
풍뇌제 있어서 사고 방지로 풍아프 넣었고, 풍아프가 죽는 경우를 대비해서 부활 있는 암멈에 넣었고, 실드 뚫는 불딜러로 불스나 넣었습니다.
뭐야, 공격통섭이에요?
꽉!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잡나?
죽어요.
아, 오케이.
좋았어.
턴잡이 불브라가 있지만 송리더가 없기 때문에 송리더 세워서 풍극지로 턴 잡은 다음에 암사막으로 광역 반각과 침묵을 포함해서 여러 디버프를 걸고 불드, 삼스 쓰면 풍뇌제, 무리프 모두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 이래도 턴 뺏기는구나.
방덱에 풍토템 있고 빈요괴까지 있어서 물뇌제 물팬더 공덱으로 들어가서 빈요괴 먼저 잡고 물팬더 풍토템 순으로 잡으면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 뭐야. 파괴 물팬도네? 망한 것 같은데, 살짝. 와, 룬장 뭐야? 나이스.
뚫어야 하긴 하는데 어떻게 뚫으면 좋을지 생각하다가 방덱에 강화 효과 제거가 없어서 파괴 있는 풍팬더 공덱으로 들어가서 장기전 보고 들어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니, 왜 못 잡아? 제발. 아, 뺏기네. 아, 근데? 와, 겨우 이겼네, 이거. 봐줬네.
예전에 쓰던 공덱인 풍가고일 물늑 물호울에서 물호울을 아까 써서 대신에 광역 해제 있는 물가루다로 넣어서 들어왔습니다.
아니, 또 왔는 건 뭐야? 아, 파괴스나야? 아, 체력이 왜 까이고 있나 했네.
방덱이 피닉만 먼저 집중해서 잡으면 딜량이 높지 않아서 필살기로 들어가서 피닉 먼저 잡으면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다.
풍뇌제 있어서 자체 부활 있는 부활러로 풍두로 넣었고 해제 shield heal 면역 있는 풍팔라와 딜러 찾다가 공방덱에 buff가 많고 tanky하면 좋을 것 같아서 물서퍼 넣었습니다.
와, 근데 물서퍼 진짜 세긴 하다.
방덱이 3속성 딜탱으로 이루어져 있길래 물선인으로 광역 면역 챙기고 혹시 모를 반각 상황과 비는 면역 타이밍을 채우기 위해서 풍토템 넣었고 자체 반각 있는 딜러로 불요괴 넣어서 공덱도 3속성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잡을 걸 그랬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아, 나이스. 어우, 4성충으로 10연승 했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바.